국민들에게 믿게끔 해주고 싶어요. 국가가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고! 국가가 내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도움을 준다고! 그래서 나는, 나는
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이 시대의 위대한 엄마 아빠 여러분, 여러분은 마땅한 대책이 있습니까? 없지요. 정확한 대책 없으시죠? 그럼 저하고 머리를 한번 맞대보입시다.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들 다 모아보겠습니다. 뭣도 모르면서 말로만 떠들어대는 그런 사람들 저쪽으로 다 치아보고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가 얘기를 한번 나눠보입시다.
정의롭고 혈기 넘치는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일렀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 이놈아 계란으로 발치기다 그만둬라. 너는 뒤로 빠져라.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육백 년의 역사, 이 역사를 청산해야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따뜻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떳떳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.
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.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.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. 이것을 국정운영의 원칙으로 바로 세우겠습니다. 특권과 반칙은 결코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.
대한민국 어떻게 바꾸시겠습니까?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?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요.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권력이 없는 사람이나 똑같이 한 표씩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선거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기회는 주셔야지 심판을 하실 거 아닙니까? 시켜줬더니 잘하더라. 시켜줬더니 정말 또 못하더라. 그거 한번 봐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똑같은 번호 계속 찍어서 결국은 그 사람들이 우리 주민들 위해서 일하지 않고 자기한테 공천권 준 사람 위해서 일하는 모습 이제 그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. 우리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. 달라진 대한민국 주고 싶습니다.
멀고 험해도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 깨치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.